알뜰맨, 하이트진로 가격 인상 이슈로 전에 오른 거 이미 끝난 거 아니야? 최근 왜 자꾸 목표주가 상향 리포트가 나오지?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승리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십니까, 알뜰맨입니다. 몇 주 전에 소주값이 인상이 될 것이다 라고 이슈가 붙으면서 주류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급등했던 부분들이 기억에 납니다. 소주값이 인상된 것이 이미 이슈가 끝났는데 도대체 왜 근래에 목표주가 상향 리포트들이 나오는지 이것에 대해서 조금 궁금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는 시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하이트 진로에는요, 소주가 58.66%로 매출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를 하고요. 그 다음이 맥주 부분입니다. 그 다음 막걸리와 같은 기타 부분, 그 다음 생수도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2022년도 3월 7일 대신증권 리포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분기 중에 소주 업체들의 가격 인상 결정이 이어지면서 소주 시장은 시장 회복에 따른 물량 증가와 가격 인상 효과가 더해져서 높은 한 자릿수의 시장 성장을 전망한다라고 합니다. 3월 2일 경쟁사의 국산 맥주 가격은 7.7% 인상을 했기 때문에 하이트진로의 맥주 가격 인상 가능성 역시 높다고 판단을 하고, 국산 맥주 가격 인상은 2016년 이후에 6년 만에 가격 인상이기 때문에 유흥시장에서 가격 저항은 미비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가격 인상 이전에 가수요 물량 반영으로 월별 실적 변동성이 확대가 될 수는 있겠지만 2분기 이후로는 가격 인상 효과 반영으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9에서 12%의 성장이 기대된다라고 합니다. 참고로 여기서 가수요는 공급 부족과 물가 상승 등이 예상이 될 때 일어나는 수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플레이션에 대한 압박으로 공급은 부족 현상을 빚고 물가 상승으로 인해서 사람들의 소비력이 떨어질 때 그때를 가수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입 맥주의 매출액의 전년도 동기 대비해서 성장률은 상반기 2%, 하반기 4% 성장이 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물량은 소폭 감소할 것으로 가정을 하였으나 가격 인상 효과로 수익성은 개선세를 보일 것으로 추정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다음 2022년도 3월 22일 IBK투자증권의 리포트입니다. 2022년도 1분기는 매출액이 5,841억 원, 전년도 대비해서 9.2% 상승이 되고 컨센서스 5,620억 원을 상회하는 부분이라고 합니다. 영업이익 역시 561억 원으로 전년도 대비해서 6% 상승이 되고 컨센서스 592억 원 부분을 상회되는 수치다라고 합니다. 외식 유흥업소의 주류 판매 회복 및 가격 인상 및 가수요 물량이 반영이 되었고 소주, 맥주 실적이 모두 개선 전망이기 때문에 컨센서스를 각각 상회할 예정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2022년도 매출액은 전년도 대비해서 9.1% 상승이 되고 영업이익은 전년도 대비해서 16.4% 증가가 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그동안 거리두기 완화로 그간 미뤄졌던 광고 선전비, 판매 촉진비 등 비용 집행이 늘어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다만 판관비가 증가를 하더라도 업소용 채널에서의 판매 회복 및 가격 인상 효과로 실적 개선 기대감은 유효하다고 판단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듯이 거리두기가 완화되고 위드 코로나 정책으로 갈수록 사람들의 소비가 살아날 때 기업들은 공격적으로 마케팅을 할 수밖에 없다고 얘기를 드렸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수혜를 볼 수 있는 것들이 바로 마케팅 대행업체 혹은 광고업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제 제가 제일기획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러면은 이렇게 판관비가 커질 때 어떤 기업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면 좋을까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제일기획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조금 해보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다음은 오늘 나왔던 하이투자증권의 리포트입니다. 2022년도 1분기의 매출액은 전년도 대비해서 3.3%가 증가가 될 것이고 영업이익은 전년도 대비해서 0.4% 상승이 될 것이다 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전년도 대비해서 코로나 관련 업소용 시장 악화 이슈가 지금 현재 마무리가 되고 있고 소주와 맥주 모두 가격 인상 효과가 발생한다라는 점을 감안했었을 때 실적이 전년도 대비해서 상승이 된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2년도 1분기 소주 같은 경우에는 전년도 대비해서 8% 성장이 될 것이다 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가격 인상분인 7.9%의 외형 확대의 기여는 2022년도 연간 800억 원 수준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주정, 포장재 등의 원재료 부담과 시장 확대와 관련된 투자 비용을 감안한다 하더라도 시장 지배력을 기반으로 한 낮은 물량 저항 가능성을 고려했었을 때 이 기여는 유의미할 것으로 판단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나온 기사인데요. 4일부터 17일까지 2주간 사적 모임이 10명으로 확대가 되고 식당, 카페 등의 영업시간은 자정까지 늘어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코로나가 2주간 안정이 되었을 때 실내 마스크 착용 외에 거리두기를 전면 해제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이렇게 규제 완화로 시장 총수요가 회복이 될 경우 점유율 유지 가정 시 물량 성장 기대는 어렵지 않을 전망이라고 합니다. 또한 가격 인상을 감안한다라고 하면 이전 대비 이익에 대한 부분이 더 높아질 것으로 전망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트 진로 같은 경우에는 소비재주라고 불리기도 하지만 이러한 상황으로 인해서 리오프닝주로도 불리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거리두기가 해제가 되면은 예전과 같이 이제 3차 가야지 이런 식으로 점차적으로 사람들과의 만나는 시간들이 더 늘어나게 되기 때문에 기저효과 관점에서 리오프닝 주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이트진로의 매출을 한번 보면은요.
2022년도 대비해서 23년도 매출액은 4% 상승이 되고 영업이익은 9% 상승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요, 1분기에서 2분기에는 마이너스 8%, 2분기에서 3분기에는 11%, 3분기에서 4분기에는 마이너스 29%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리포트들의 목표주가 및 현재 가격 대비 목표주가를 보면은요, 이 세 개 리포트 모두 목표주가 상향 리포트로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평균치를 구하면은요, 목표주가 수정률은 8%가 나오고, 그리고 오늘 종가 기준으로 해서 37,750원 대비해서 이번 목표가 평균치인 45,333원을 대비를 했었을 때 상승 여력은 20% 정도 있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적정 주가를 구하면은요, 2022년도 지배주주 당기 순이익 곱하기 PER을 하니까 목표 시가총액은 2조 6,692억 원 정도가 나오고요. 현재 시가총액은 2조 6,475억 원으로서 현재 시가총액과 목표 시가총액의 괴리감은 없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여기서 발행주수를 나누게 되면 적정 주가는 38,060원이 나옵니다. 현재 주가는 37,750원으로서 역시 적정 주가와 현재 주가의 괴리감은 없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은요, 리오프닝이 되면서 이 기업은 판관비를 엄청나게 키울 것입니다. 그동안 확보하지 못했던 매출을 확보하기 위해서 공격적으로 마케팅을 진행할 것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미 가격 인상으로 인해서 이런 부분들이 커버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이슈로 인해서 주정이라던가 포장재 등 역시 올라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가격 인상으로 커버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핵심 키포인트는 가격 인상이다라는 부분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하이트 진로 역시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리오프닝주로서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은 들지만 다른 리오프닝주들보다는 조금 탄력이 낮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은 소주가 판매되는 부분이 기저효과로서 더 올라가는 부분은 있겠지만 평소에 한 병 마시던 분이 내일은 두 병 마시고 세 병 마시고 이런 식으로 점차적으로 늘어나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꾸준히 실적은 유지가 된다 라는 부분이지 꾸준히 실적이 올라간다라는 부분은 조금 어렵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기저효과를 제외하고요. 그런 관점으로 봤었을 때는 리오프닝으로서 시즌에 맞춰서 매수를 하는 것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즉 1분기 실적 발표 때 맞춰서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시는 것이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히려 리오프닝주와 관련해서 어떤 것이 더 탄력적일까를 더 고민하시는 것이 조금 더 여러분들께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하면서 오늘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괜찮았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CH, country limit. I don't need a guide, follow lights, take me where I wanna visit. Are you alive? Or just breathing? I'm in a race that everybody's chasing fast. They wanna be that someone on the screen at last. They ain't looking inside for their needs in life. They wanna be liked by everybody in sight. But trust me, being free ain't spotlights. No, it's long nights and it's long fights with yourself all the time to get your mind right. But if you put in the work, you can find the light, alright. I'll do anything that I feel like I